제가 반드시 당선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한 나라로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어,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본인들이 투표를 했는데 사실 저는 굉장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. 그건 그 지도부의 방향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이겨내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워주신 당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, 우리 권영세 비대위원장 최근, 최근 사퇴를 하셨고요. 또 다른 부분에서도 지금은 어떤 다른 어, 과거가 어떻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책임을 묻는 식보다는 지금 선거가 며칠 안 남았지 않습니까? 그동안에 얼마나 잘 화합하고 더 또 우리 당만이 아니라 폭을 더 넓게 해서 전체적으로 광폭의 빅텐트를 통해서 국민을 통합하고 국민의 의사를 수렴하는 것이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
수고하세요.
여기가 아주 좋은데요. 이 과천의 이 청사가 이 제일 딱 좋은 방향에 가장 좋은 그런 위치예요. 자, 감사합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
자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